지쳤냐고요? 아니요. 오늘은 어떤 여행지를 가게 될라나?
여기요.
안녕하세요.
오늘 미션은 체육 여행을 하러 다녀오시면 되는데요. 금일 안에 해당 체육 여행지로 스포츠 안전점검이 잘 이루어지고 있는지 중심으로 리뷰를 해주시고 다시 이 출발지로 무사히 돌아오시면 성공입니다.
그러면 시간 없으니까 빨리 던져볼게요.
어?
김해?
네, 지금 바로 출발하시면 돼요.
지금 출발하라고요? 어디로 가야 되지? 이쪽이네.
전국체육대회에 대해서 많이 찾아보셨나요?
오늘 개회식 한다 그래가지고 스포츠 안전이 잘 점검되고 있는지가 가장 중요할 것 같아서 지금 그 모습 한번 살펴보러 가려고요. 오늘 개회식에서 안전 영상도 같이 나온다고 그래가지고 그것도 한번 볼 거고, 저희가 40분을 예약을 해놔가지고 한 25분쯤에 들어가려고 합니다. 개회식 부스가 오늘 1시부터 진행되는 것 같고 본격적인 행사는 5시부터 진행된다고 나와 있네요. 그러면 식전 행사 때 또 안전 영상 보여준다고 하니까 꽤 기대가 됩니다. 근데 그 전에 배가 너무 고픈데 한번 올라가 볼게요. 전국체육대회 버스가 따로 있네요, 이렇게. 요 초록색 버스입니다.
그치만 더 중요한 거는 돼지국밥이라는 거. 어디로 가야 되지? 와, 진짜 김해 엄청 <laughs> 엄청 여름 날씨네요. 진짜 반팔로 오길 잘했다. 아, 여기구나. 아, 공항 앞 돼지국밥. 짜잔. 한번 들어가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와, 진짜 배부르게 먹고 나온 것 같아요. 역시 부산에 왔으면 돼지국밥이죠. 햇빛. 이제 전국 체육대회 보러 가시죠. 배도 채웠으니. 경남 전국 체육대회 이렇게 와봤는데 여기 소방, 경찰, 의료지원 전부 다 계시고 생각보다 엄청 커요, 여기가. 보이시나요? 진짜 커서 깜짝 놀랐어요. 전 그냥 잠실 그냥 그 정도 체육관 생각을 했는데 와, 생각보다 커가지고 저기 지금 부스가 이미 진행이 되고 있는 것 같아서 한번 가서 체험을 해보고 그러고 안전 영상을 보러 가보겠습니다. 와, 사람 진짜 많다. 와, 안녕하세요. 보이시나요? 안녕. 감사합니다. 와. 근데 여기 말고도 부스 체험장이 있다고 들어서 여기 말고도 한번 체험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 이거 체험 지금 한번 해볼게요. 네.
아?
아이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아? 아?
탁구에서 별로 좋은 성적을 거두지 못했는데 이번 스포츠 안전재단 부스에서 한번 제가 상품을 얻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하면 될까요? 3, 4, 5, 6, 7. 아! 아이고. 아, <laughs> 네.
실패하셨지만 저희가 상품은 드리겠습니다.
네. 아, 정말요? 이거 뭐예요?
장바구니입니다.
그리고 혹시 7.15초가 무슨 의미인가요?
저희 재단 창립 기념일이에요.
아, 창립기념일.
네, 7월 15일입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이제 제가 생각했을 때 이제 안전재단 점검위원님 인터뷰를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마침 여기 계시네요. 안녕하세요. 혹시 행사에 대해서 혹시 어떤 역할로 이번에 오셨나요?
이번 전국체전 대회에 이제 스포츠 안전점검 서비스를 저희 스포츠 안전재단에서 진행을 해가지고 개회식 안전점검 하러 왔어요.
아, 안전점검.
네.
그러면 이번에 전반적인 안전관리는 어떻게 이루어질 예정인가요?
아무래도 올해 국민체육진흥법이 좀 개정되면서 안전에 조금 더 많은 부분 해야 될 사항들이 좀 있다 보니까 그러한 내용들을 조금 더 확인하고, 그 다음에 뭐 저희 재단에서 진행하고 있는 장소, 뭐 인력, 물자 이런 전반적인 내용들에 대해서 현장에서 확인해 볼 계획이에요.
그러면 마지막으로 대규모 스포츠 이벤트에서 중점적으로 살피시는 점검 요소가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네. 중점적으로 본다기보다는 아무래도 뭐 대규모다 소규모다 뭐 다 안전은 뭐 다 봐야 되겠지만, 아무래도 사람들이 많이 몰리다 보니까 군중들이 모이는 그런 밀집하는 현상에 의해서 사고가 나지 않느냐라는 부분에 대한 것들을 좀 자주 보는 것 같아요.
아, 밀집 현상에 대해서요.
네, 맞아요.
그리고 혹시 여기 뭐 반입 금지 물품 뭐가 있다고 그러는데 혹시 어떤 게 있을까요?
네. 실제로 이렇게 지금 주최 측에서 이제 마련한 어떤 배너를 이용해서 많은 관람객들이 좀 보면 이제 한눈에 보고 가지고 들어가지 말아야 될 물품을 확인할 수 있게끔 이렇게 만들어 놓은 것 같아요.
있는데 사람 엄청 많네요. 혹시 이런 거에 대해서 뭐 대비하신 안전 관리 뭐가 있을까요?
실제 여기는 이벤트 존이라고 해요. 저희가 점검 서비스 안에 이벤트라는 영역에 어떤 점검하는 게 있거든요. 그 안에 보면 이런 다양한 이벤트 속에 안전을 이제 확보하고 있는지. 근데 사실 보면 이동 동선이 지금 구체적으로 나눠져 있지 않아요. 그러니까 가는 사람, 나오는 사람, 그리고 조금 있으면 사람들이 더 올 텐데 그때는 막 우왕좌왕하다 보면 부딪히거나 넘어지는 사고들이 있을 수 있겠죠. 그래서 그런 거에 대한 컨설팅을 좀 드려요. 뭐
그러면 보시기에 지금 현재 상황 같은 경우에 대한 피드백 한 몇 가지가 뭐가 있을까요?
이제 아까 보시면 아시겠지만 입구 들어오는 거, 나가는 거에 대한 명확한 부분이 좀 모호하잖아요. 우리도 내려서 그냥 막 들어가려고 했단 말이에요.
네, 맞아요.
만약에 어떤 인력이 배치되어 있었다면 좀 안내를 해주는 사람이 조금 있었다면 어땠을까?
아, 안내해주는 사람.
네, 뭐 이런 인력 배치가 조금 더 있으면 좋지 않을까? 뭐 의견 정도는 줄 수 있겠죠. 네. 이렇게 전국체전이나 아니면 대규모의 어떤 체육 행사를 와보면 뭔가 좀 더 안전을 신경 썼다라는 걸 알 수 있어요. 이렇게 보시면 이런 것들. 소위 말하면 우리가 이런 물자들이 과거에는 이런 게 전혀 없었거든요.
네.
근데 이런 것들이 어느 순간 사람들 통행에 있어서 조금 더 주의할 수 있게끔 뭔가 또 물자들이 막 생겨나는 것처럼 네, 그런 관심들을 좀 많이 가지시는 것 같아요. 이제는 컨설팅할 때 인력 배치 또는 이동 동선에 대한 안내 뭐 이런 것들을 좀 해달라고 부탁드리죠.
아, 네.
네.
아, 오늘 말씀 너무 잘해주셔가지고, 네, 인터뷰 정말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물품 검사를 다 마치고 지금 이제 개회식을 보러 들어왔는데요. 사람이 엄청 많아서 물품 검사하는데 엄청 오래 걸렸어요. 그리고 여기 경찰분들이랑 소방대분들 그런 분들이 그냥 구역마다 계속 계셔서 이게 안전 같은 경우에는 확실히 철저히 관리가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보이시나요? 진짜 넓어요. 바람이 엄청 많이 부는데 지금 사람들이 막 입장 중이어가지고 지금 4시 26분인데 30분 뒤에 시작할 것 같습니다. 저도 이제 한번 착석해보도록 할게요.
오늘 비행은 53 특수비행 지원대장 이창명 대령의 지휘하에
잘 보고 김해공항에 도착을 했는데요. 생각보다 진짜 준비한 게 많아 보였고 그래가지고 되게 재밌게 봤던 것 같습니다. 이제 김포공항으로 가볼게요. 지쳤냐고요? 아니요. 진짜 드디어 김포공항에 도착했습니다. 지금은 보시는 것과 같이 8시 35분입니다. 네. 도착했습니다.
주사위가 나오는 대로 떠나보는 체육여행, 오늘 어떠셨나요?
일단 당일치기로 갔다 와서 힘든 것도 있었지만 그만큼 단시간 안에 갔다 와서 보람찼었던 것도 컸고요. 그리고 스포츠 안전 같은 경우에도 되게 뜻깊게 많은 것을 알아가는 시간이 됐었어가지고 좋았던 것 같습니다.
네, 미션 성공입니다. 이제 집으로 돌아가셔도 좋습니다.
네. 지구마불 체육여행 안녕!